야고보서 3장 1절로 12절까지 말씀을 본문으로 하여 혀를 다스리는 믿음이라고 하는 주제로 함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말은 마음의 열매입니다. 우리는 하루에 수천 마디의 말을 합니다. 그 말들이 쌓여 우리의 관계를 만들고 우리의 인격을 드러냅니다. 그래서 누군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말은 마음의 열매이고 혀는 영혼의 방향키이다. 야고보는 오늘 본문에서 혀를 다스리는 믿음을 말합니다. 그는 말을 단순한 예절의 문제가 아니라 신앙의 척도로 다룹니다. 믿음이 깊을수록 말이 달라집니다. 복음이 마음을 새롭게 했다면 그 복음은 반드시 우리 혀에도 흔적을 남겨야 합니다. 첫째, 본문 배경과 구조, 작은 혀 큰 영향입니다. 야고보는 흩어진 교회들에게 편지를 쓰며 신앙의 실제를 삶에서 증명하라고 촉구했습니다. 1장에서 듣기는 속히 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라고 했던 그는 3장에서 구체적으로 혀의 문제를 신앙의 중심 주제로 삼습니다. 본문은 세 가지 부분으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1절로 2절은 말의 영향과 교사의 책임, 3절로 6절은 작은 혀가 가진 놀라운 통제력과 파괴력, 7절로 12절은 혀를 다스리지 못하는 인간과 그 모순의 비극입니다. 야고보의 결론은 명확합니다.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요, 혀를 다스리지 못하는 경건은 헛된 것이다. <clears throat> 즉, 말을 다스릴 수 없다면 믿음은 여전히 미성숙한 단계에 머물러 있을 수 있다고 하는 뜻입니다. 둘째, 말씀 해석입니다. 혀를 다스리는 믿음의 세 가지 통찰. 첫째, 말의 책임, 말은 교사의 시험대입니다. 야고보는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는 선생된 우리가 더 큰 심판을 받을 줄 알고 많이 선생이 되지 말라. 그 당시 교회에는 가르치기를 즐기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그러나 야고보는 경고합니다. 말로 다른 사람을 가르치는 자는 그 말에 대한 영적 책임을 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말은 목회자나 교사에게만 해당되지 않습니다. 우리가 SNS에 글을 올리고 타인을 평가하고 자녀에게 말을 할 때마다 우리는 누군가를 가르치는 자의 자리에 서게 됩니다. 그래서 야고보는 말합니다. 말에 실수가 없는 사람은 온전한 사람이라. 즉 혀를 다스릴 수 있는 사람은 인격 전체를 다스릴 수 있는 사람입니다. 신앙의 성숙은 바로 말의 성숙으로 나타납니다. 두 번째는 말의 힘, 작은 불이 큰 숲을 태웁니다. 야고보는 두 가지 비유를 듭니다. 첫째는 말 재갈입니다. 둘째는 배의 키입니다. 말은 작지만 재갈 하나로 방향이 바뀌고 거대한 배도 작은 키 하나로 진로가 정해집니다. 이처럼 혀는 작지만 인생 전체의 방향을 바꾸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는 이어서 말합니다. 혀는 불이요 불의 세계라. 혀는 우리 지체 중에서 온몸을 더럽히고 생의 수레바퀴를 불사르게 하나니 그 사르는 것이 지옥불에서 나느니라. 한마디의 말이 한 사람의 인생을 태울 수 있습니다. 상처 주는 말, 비난과 험담, 거짓과 조롱이 공동체를 무너뜨립니다. 부부관계에서도 말 한마디가 평화를 깨뜨리고 직장에서도 한 문장의 오해가 신뢰를 무너뜨립니다. 작은 불씨 하나가 큰 숲을 태우듯 말은 한순간에 관계를 불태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사람이 무익한 말을 하면 심판날에 그 말로 심판을 받으리라고 하셨습니다. 셋째는 말의 모순입니다. 찬송과 저주가 한 입에서 나옵니다. 야고보는 이렇게 말합니다. 이것으로 우리가 주 아버지를 찬송하고 또 이것으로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사람을 저주하나니 이것이 옳지 아니하니라. 한 입에서 찬양과 저주가 함께 나올 수 없습니다. 한 샘에서 단물과 쓴물이 동시에 흐를 수 없듯이 하나님의 사람의 입에서는 오직 복음의 말, 생명의 말이 흘러야 합니다. 입술은 예배당 안에서만이 아니라 일상 속에서도 찬송의 도구가 되어야 합니다. 주일에는 아멘을 외치면서 월요일에는 비난과 불평이 나온다면 그 믿음은 아직 성숙하지 않은 것입니다. 예배에서 하나님을 찬양한 입술로 직장에서 동료를 비난하거나 가정에서 가족을 상처 주는 말로 대한다면 그것은 모순된 혀입니다. 참된 믿음은 예배의 언어가 일상의 언어로 이어지게 합니다. 시편 기자는 시편 19편 14절에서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속자이신 여호와여, 내 입의 말과 마음의 묵상이 주님 앞에 열납되기를 원하나이다라고 기도합니다. 셋째, 성경 속 인물들의 예시입니다.
하나님은 성경 속에서도 말의 중요성을 반복해서 보여주셨습니다. 이사야는 하나님의 영광을 보고 이렇게 고백합니다. 화로다 나여 부정한 입술이 부정한 사람이로다. 하나님은 그 입술을 정결케 하신 후 그를 선지자로 부르셨습니다. 하나님은 먼저 입술을 고치신 다음 사명을 주셨습니다. 베드로는 주님을 세 번 부인하며 입술로 죄를 지었습니다. 그러나 회개의 눈물로 오순절 성령을 받은 뒤에는 그 입으로 복음을 선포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회개한 혀가 복음을 증언하는 혀로 바뀐 것입니다. 예수님은 십자가 앞에서도 입을 열지 아니하시고 거짓 비난 앞에서 침묵하셨습니다. 그러나 회개하는 죄인에게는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하며 살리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침묵과 말씀은 모두 사랑의 완성된 표현이었습니다. 혀 다스림은 성령의 사역입니다. 야고보는 혀는 길들일 사람이 없다고 했습니다. 이 말은 인간의 힘으로는 혀를 완전히 제어할 수 없다는 뜻입니다. 혀의 통제는 성령의 통치 없이는 불가능합니다. 개혁주의 신앙은 이렇게 말합니다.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 16장에서 선행은 구원의 원인이 아니라 참된 믿음의 열매와 증거라고 합니다. 말을 절제하고 축복의 언어를 사용하는 것은 성령이 내 안에 계시다는 증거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온유와 절제라고 했습니다. 갈라디아서 5장 22절로 23절에서 성령의 9가지 열매를 말씀합니다. 성령의 지배를 받는 사람만이 온전한 언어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말로 복음을 증거하는 삶입니다. 먼저 가정에서 어떻게 적용해야 될까요? 가정은 우리의 혀가 가장 먼저 시험받는 곳입니다. 배우자나 자녀에게 상처 주는 말, 짜증 섞인 한마디가 사랑의 관계를 무너뜨립니다. 오늘부터 식사 자리에서 서로에게 감사 한마디, 축복 한 문장을 건네보십시오. 당신이 있어 참 든든해. 오늘 수고 많았어요. 이 한마디가 가정을 회복시킵니다. 교회에서의 적용입니다.
교회 안에서도 말의 훈련이 필요합니다. 누군가 험담 대신 격려의 말을 선택하십시오. 비판은 쉽지만 축복은 믿음의 결단입니다. 당신이 있어서 교회가 든든합니다. 장로님이 있어서 교회가 든든합니다. 권사님이 있어서 교회가 든든합니다. 집사님이 있어서 교회가 든든합니다. 성도님이 있어서 교회가 든든합니다. 이 말 한마디가 공동체를 세웁니다. 세상 속에서의 적용입니다. 직장이나 사회에서 믿음의 사람은 진리와 사랑의 조화를 이루는 말을 해야 합니다. 진리를 말하되 교만하지 않고 사랑을 말하되 타협하지 않는 언어, 그것이 복음의 언어입니다. 영적 훈련으로서의 침묵입니다. 때로는 말하지 않는 것이 더 큰 믿음입니다. 예수님처럼 부당한 상황에서도 침묵할 때 우리는 하나님께 우리의 정의를 맡기는 신앙을 배우게 됩니다. 마음의 샘이 새로워져야 혀가 새로워진다. 야고보는 말합니다. 샘이 한 곳에서 단물과 쓴물을 내겠느냐. 문제는 혀가 아니라 마음의 샘입니다. 샘이 새로워지면 물이 달라집니다. 성령이 내 마음을 다스리실 때 혀는 저절로 변화됩니다. 우리의 혀가 더 이상 불평과 비난의 불길이 아니라 격려와 위로의 빛이 되게 하십시오. 가정의 대화, 교회의 언어, 일터의 말 속에서 그리스도의 향기가 흘러나오게 하십시오. 그것이 바로 혀를 다스리는 믿음이며 복음이 삶의 언어로 번역된 신앙의 열매입니다. 사랑하는 소망의 가족 여러분, 믿음의 온전한 사람은 어떤 사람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까? 현대교회는 이 질문에 뭐라고 대답할까요? 예수 믿고 복받아 사업도 잘되고 자녀도 잘되고 건강하며 또한 교회가 제시하는 신앙생활 잘하고 크게 잘못한 일 없이 평안하고 넉넉하게 사는 신자라고 대답할 수도 있습니다. 혹자는 이 땅에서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다 이룬 사람이 온전한 사람이라고 말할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야고보가 주목하는 것을 보십시오. 혀를 다스림에 주목합니다. 말과 손가락을 사용함에 있어서 실족함이 없는 사람, 말을 사용함에 있어서 온전한 사람이 참으로 온전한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현대인은 말로만, 입으로만 말을 하는 것이 아니라 손가락으로도 말을 합니다. 문자 메시지를 보냅니다. 이것도 똑같이 말을 이제 다스리는 것과 같이 다스려져야 합니다.
온전한 사람의 주된 특징은 혹독한 과정을 인내하며 다 통과하여 말을 다스리는 능력입니다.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능력이 없다면 그 경건은 거짓입니다. 아담이 범죄한 후 인간은 타락했습니다. 인간이 사용하는 언어인 말도 타락했습니다. 이 세상은 그 말과 의미들의 전쟁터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잃어버리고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었더니 사람도 사람들이 사는 세상도 사람들이 사용하는 말도 구속되어야 합니다. 모든 피조물이 함께 탄식하며 고통을 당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회복을 위해 이 타락한 세상 속에 그분의 진실하고 긍휼하고 깨끗한 말씀, 곧 언약의 말씀으로 찾아오셨습니다. 세상의 모든 것은 다 지나가지만 하나님의 말씀만 살아있고 영영이 섭니다. 그리고 영영이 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우리들의 말도 정화되고 그 무의미와 썩어짐에서 해방되어야 합니다. 잃어버린 영혼을 찾기에 오신 주님은 우리들의 모든 것이 다 회복되기를 원하십니다. 우리들의 언어 생활이 나의 삶과 신앙에 그리고 공동체에 미치는 영향이 무엇인가를 심도 있게 생각해보며 참된 경건을 이루기 위해 말을 정복하는 소망의 가족들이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말씀으로 드리는 소망의 아침 기도입니다. 주님, 우리 말이 거룩해지기를 원합니다. 상처 주는 혀를 고치시고 예수님처럼 침묵할 때와 말을 할 때를 분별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우리의 입술이 복음을 전하고 격려와 사랑의 언어로 세상을 살리는 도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